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여 대출을 알아보니 복잡한 서류를 준비해야 하고 승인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며 최근 승인 조건이 까다로워져 대출이 100% 승인된다는 보장이 없어 당일 승인받아 보실 수 있는 카드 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고 계신데요. 카드 대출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대출 이력이 남고 신용점수가 하락될까 고민하시다 당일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 않아 이용 중이실 텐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, 손해 없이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시작 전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식 등록업체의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카드 대출 서비스 말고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신지 의아하실 텐데요. 그 방법은 바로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러한 방법이 불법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십니다. 하지만 불법적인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 물품을 구매한 것처럼 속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입니다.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은 합법적인 방법으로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며 신용점수 영향 없이 대출 이력 남지 않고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손해 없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오늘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비상금 컴퍼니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걸어두었으니 접속 후 홈페이지에서 전화 상담이나 카카오톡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친절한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. 또한 대기시간이 전혀 없어서 문의만 하시면 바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비상금 컴퍼니 대출 서비스로 급한 돈 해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